와, 예쁘다. 이렇게 진짜 예쁜 동네네. 이렇게 보니까. 피르스트 주차장에 주차를 하고 피르스트로 올라가려고 합니다.
자전거 빼고 저기 삼륜 바이크 저거 안 되나 보네. 꼬마이 그러네. 다 close라고.
어디 써 있어? 어, sold out이다. 우리 이거 안 하면 할 거 없잖아. 이거 안... 에이씨. 이게 이렇게 타기 어려운 거였네? 난 마운틴 카트랑 다른 거는 다 sold out이라서 트로티바이크를 타야 될 것 같습니다.
The Trotti bike goes all the way down to here. Huh?
아,
Yeah.
So how long does it take to?
So the question is, yeah, half an hour way down.
Half an hour?
Uh, rental of the Trotti bikes is here.
Yeah.
yes.
So now the question is, would you like to go to the top first
Yes.
Yes.
and then down to here?
Yeah.
Okay.
And then you can make Trotti bike rental.
Okay.
Okay.
Yeah? Uh, fifty-two together, please. Thank you so much. Have a good day.
Thank you. You too.
Thank you very much. 트로티바이크 탈 수 있는 정거장까지 가는 거 왕복으로 샀어요.
뭐 산발이 타고 싶으면 한 번 더 오자.
에이, 아니야?
이거 매는 거 줘.
오빠 힘들면 내가 멜게.
부원이가 힘든 게 힘들어.
<laughs>
너가 안 힘들면 돼.
든든한 호남이.
응?
든든한 호남이.
자전거 너 탈 줄 아니까.
조심조심히 타면 될 것 같아. 속도 내지 말고 천천히.
아, 이건 산들이 보일랑 말랑합니다.
Herzlich willkommen bei der Firstbahn Venture.
이제 이렇게 올라가는 거 익숙해.
Schön, Sie bei uns zu haben.
<laughs> 많이 왔다 갔다 하니까.
Die Fahrzeit nach First dauert fünfundzwanzig.
피르스트 반 Top of Adventure에 오신 여러분 대단히 환영합니다. 여러분 와주셔서 매우 기쁩니다. 피르스트로 가는 시간은 이십오 분 소요됩니다. 여행을 즐기십시오.
알파카네, 알파카. 그치?
응. 아, 어떻게 산이 이렇냐? 왜 트로티바이크는 아무도 안 타지?
더 출발하나 보다.
우와! 우와, 왜 이렇게 흔들려?
가다 멈춰가지고.
피스트 오십이?
응.
오십이? 아까 주차비 얼마였지?
십이.
십이?
응.
이 프랑 아니고?
십이. 여기 비싸.
얘네 진짜 돈 쓸어 담는다. 착한 도둑.
브레이크만 잘 잡으면 돼. 뭐 애들도 다 타네. 천천히 내려가네. 잘 할 수 있어.
왜 안전한 activity는 없는 거야?
저기도 빙하인가 봐. 응.
感谢您的来访，并祝您度过愉快的一天。
와, 춥겠다.
다음 정거장 피르스트 동.
근데 뭔가 좀 너무
المطعم شرفة الشمس، بحيرة باتشاوسي، طريق المرموم.
간다!
نرجو من جميع الضيوف النزول.
내려가는 게 보일라나?
نشكركم على زيارتكم
내려간다.
간다, 간다, 간다.
ونتمنى لكم يوما ممتعا.
Próxima estación, Fields.
별로 안 빠르네.
Final de trayecto.
존나 빨라져.
Cliff Walk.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Fields Playa.
오, 무섭겠다.
Tienda. Restaurante. Solar.
그래서 저 아이거 벽이랑 다 보여?
에? 저렇게 가야 돼? 오빠 갔다 올래?
너 양말 신었지?
<laughs>
크록스 신고 온 사람은 <laughs> 두 번째밖에 없을 겁니다.
아니, 지금 우리 거의 <laughs> 계절을 <laughs> 개, 개무시하고 다니고 있어, 지금.
어. 하도 유럽이 끓는다 해가지고 <laughs> 유럽 더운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laughs> 겨울이야, 지금.
누가 끓는데.
오, 우와.
일로 너 가, 갈 수 있겠어?
어, 멋있다. 어,
갈 수 있겠어?
좀 멋있긴 한데, 갈 수 있어. 가보자고.
가자 가자. 아, 괜찮겠지 이거? <laughs>
스위스니까 믿어보자. 어, 꽤 무서운데?
어?
꽤 무서워.
야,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 오시면 안 됩니다. 침착해 주연아. 주연아. 침착해 침착해. 다 왔어 다 왔어.
그, 그, 먼저 가시라고.
근데 엄청 무서워.
언니 먼저 가게 좀 비켜줘. 한쪽으로 좀 비켜주라고.
오,
다 나왔어, 다 나왔어, 다 나왔어.
아, 이게 왜 이렇게 무섭지? 어우, 눈물 날 뻔. 어우, 너무 무서워. <laughs> 이거 즐길 거리 맞아? 아. 아니, 이게 이렇게 무섭냐? 어이가 없네.
피르스트 구경을 아주 신속하게 마치고.
<laughs> 아, 이걸 접어야 되나 봐.
아,
노란색.
여기도 노란색. 한국어가 있나? 일본어, 중국어.
Spanish까지 있는데. 아, Korean 오빠. <laughs> 비었어. 미쳤다.
키 Two people.
Mm-hmm.
And we have half fare.
Uh, there is no discount. Only if you have
아,
아, 오케이.
Dongxing.
아, 동신.
Dongxing, do you have?
No.
그냥
Okay, so two tickets.
Yes, please.
yes.
So it's forty-two, please.
아쉽다. 갖고 올 걸.
최고 속도로 달리고 있습니다. 꽃도 많다.
응.
꽃이 엄청 많은데?
응.
어, 이건 동네인데 이제.
조심.
마지막에 엉덩이네.
그러니까.
아, 너무 재밌었다.
응.
트로티바이크 후기.
두원이가 많이 무서워할까봐 걱정했는데 아주 잘 적응해가지고 재밌게 탔습니다.
너 때문에 많이 속도 못 즐겼지?
아, 아니 전혀 전혀. 삼십 분 걸린다고 했는데 한 1시간 반 타고 내려온 것 같아.
재밌었어. 맞아. <laughs> 너무 재밌었어.
드론도 날리고 막 사진도 찍고 그게 막 제한이 없어가지고.
진짜.
켜져?
튠호수입니다. 튠호수. 맞지? 진짜 잔잔하다.
블라우제에 왔습니다. 이 어덜트 호숫간이군요.
네.
고고. 어디 길로 가는 게
메인 패스.
여기가 협곡 사이에 있어가지고 지금 여섯 시 사십 분인데 해가 거의 그늘입니다.
<laughs> 그러네.
그래서 그런지 요금도 오후 여섯 시 기준으로 밤에는 구 프랑.
그리고 우리 사 프랑 아꼈다, 그치? 삼십 분 늦게 와서.
<laughs> 그러게. 주차 요금은 미니멈 네 시간에 오 프랑입니다. 결국 이십삼 프랑이지?
응. 슬슬 나갑니다.
거의 뭐 탕진에 탕진을 <laughs> 거듭하고 탕진 of the 탕진. 벌써 도착했네.
와.
한 이 분 걸어오시면 블라우제가 나옵니다. 풍경이 이렇습니다. 물고기도 있어.
어디?
밑에.
우와.
완전 실해. 실한 고기야.
아, 하늘가 너무 깨끗하다.
반영이 엄청 예쁘다. 소감 어떠십니까?
뭔가 평화롭다.
음.
그치? 시간 되면 한번 들려보면 좋은.
음.
근데 이런 데는 솔직히 좀 공짜로 <laughs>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주차비도 받고 티켓 값도 받고 <laughs> 들어오는데 삼만 원.
결국은 <laughs> 삼만 원이야, 삼만 원.
오, 좋은데?
좋아?
우와.
절경이네요.
우와.
왜?
너무 귀여워, 오두막. 진짜 이런 데서 점심 먹으면 너무 좋겠다.
그러게. 저거 한번 가보자. 쿱에서 도시락을 사와야 돼?
진짜.
애, 애기들 그건가? 아니지. 뭐 앉을 수 있지.
우와.
음.
우와. 미끄럼틀 있어.
어, 너 한번 타볼래?
어.
동심이 가득한
에이.
엉덩이, 엉덩이 보자. 여기는 위에 <laughs> 올라가는 오두막도 있다.
그러네. 귀여워. 올라가 보자.
호기심이 아주 강한 아이.
우리 집에 올래?
우리 집에 매매했어?
응.
잘 샀다. 세 시간 여정에 약간의 휴식.
와. 아, 너무 번성하다.
와, 이건 진짜 그림이다. 이건 그림 같아.
납작복숭아 먹고 싶다.
복숭아? 무슨 그런 데 온 것 같아. 그 툼레이더?
홈레이더가 뭐야?
조심해. 안젤리나 졸리 나온 그 뭔가 고대 유적 그런 거.
음. 난 약간 산적호수도 생각나.
산정호수?
<laughs> 이런 느낌.
오리고기 먹으러 갈래?
아니, 산정호수 진짜 이런 느낌이야.
그래?
어.
이렇게 예쁘단 말이야?
산정호수도 좋아.
블라우제. 뭔가 inner peace는 뭐 외부 peace를 주고 행복을 찾으래.
응.
평화를, 평화.
평화롭다, 엄청.
음, 조용하다. 저기 그 동상 있어.
어디? 아, 우와.
음,
저게 동전 넣는 그런 건가?
몰라. 물고기 엄청 가까이 온다.
진짜. 얘네가 진짜 이너피스다.
역시 이 생태계의 최상위 포식자야. 비 온 뒤라 그런지 습하고 축축한 느낌.
촉촉해. 그래서 더 좋아. 진짜 여기 도시락 같은 거 싸서 잠깐 들리기에는 너무 좋은 곳.
맞아, 맞아.
음, 뭔가 연어가 들어간
연어 초밥.
맛있겠다. 오늘 쿱에서 초밥을 사 먹어볼까? 우리 내일은 고르너그로트 갔다 오면 끝 아니야?
내일 오전에 고르, 고르곤졸라래. 배가 고픈 것 같은데 지금? Danke, thank you.
블라우제 완.
아니, 오늘도 알차다.
자, 이제 타시면 됩니다.
지층이 다 보여. 아, 삼겹살 먹고 싶다. 딱 저렇게 세 겹으로 돼 있어. 라면이랑 삼겹살 먹는다 생각해봐.
이야,
좀 미쳤지? 차가 한 대도 없네? 엄청 있네.
그러게.
직진입니다.
탈 수 있나?
최대한 탈 수 있을 것인가. 앞에 차가 한 대도 없습니다. 이왕이면 태워주지 않을까?
그러게.
빨간불로 돼 있는데 이렇게 왔으려나? 아, 가네. 이쪽 기차 출발했다. 못 탔습니다. 일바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엄청 기네, 기차가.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야?